한 봉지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오천 원이요?
한 봉지 오천 원. 와, 양이 어마무시한데요? 오, 이건 이, 이 대형은 얼마입니까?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와.
와, 김 굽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네. <laughs>
<laughs> 요즘엔 집에서 김을 안 구워 먹으니까. 아.
그렇지, 요새 기름 잘 안 먹네.
와, 기술이다, 기술. 세 장씩.
어서 와요.
아, 포도.
어서 와요, 언니. 딸기. 이건 얼마예요?
봄 되니까 씨앗도 필요하다.
음.
어, 백년선인장. 어, 뭐 오시면 백년선인장도 들려보세요. 여기 오백 원 다육도 있으니까.
여기 오백 원 다육이 맞나요?
확실히. 어, 여기도 있어요. 백년 다육.
어.
이렇게 백년선인장도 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도 들려보세요. 백년선인장입니다.
우리 뭐 금방 내리지 뭐, 그까짓 거.
아니, 뿌리가 그래도 실뿌리가 나와 있어요.
어머, 여기 켜져 있었어.
지금 정리도 못하고 아침에
와,
오, 나와 있다.
지금 이러고 있구만.
<laughs> 이거 만 원씩 파셨대요. 어.
와우.
없어.
얼굴이 좋네요. 아, 마지막이라 해서 얼굴이.
얘 봐. 색깔 봐. 와.
걔는 딱 한 대만 좋아하나? 어떤 거를? 했나? 아닐 텐데.
우리 꽃다, 여기, 여기. 자매. 이거 천 원짜리 염자.
어, 그 천 원짜리 내 집인지도 못하고 있는 거 봐, 지금.
염자. 와.
빨리 내놔요.
귀여워. 사고 나서 좋아하는.
어? 빨리 내놔요.
아니야. 내가, 아니, 찍기도 하고, 아침에 유튜브 선생님들하고 얘기하고.
<laughs> 응. 응.
<laughs>
왜냐면 물건 찍을 때 얘기해줘야지.
색깔이 이제 이뻐졌어.
아이,
이거 쪼꼬미.
감사합니다.
야, 형은 저기야. 매니저님, 쪼꼬미.
요, 염자 천 원짜리 수영 한번 보십시오. 이거 찍어봐요.
헉, 이거 하나야? 한 몸이야?
어떤 게 한 몸이야.
아이고, 이거 얼마에 팔어?
글쎄, 오만 원이면 쌀 것 같아서 남는 것도 없는 거 그냥 오만 원 올렸어.
이거 좀 싸게 안 줘요.
언니 그거 갖고 온 게 그 가격.
얘 이름 좀 얘기해봐.
와, 점점점
어, 박스 봐봐. 박스 이름이 뭐 있나.
종류가 많아지고 있어. 내놓지도 못했대요.
없어 이름이?
수영.
시, 시노, 뭐, 뭐, 시, 시바노스?
스노바니.
시노바니.
스노바니.
아주 묵은 중이야. 계속.
어, 이거는 얼마예요?
오천 원.
색깔이 진짜 예쁘다.
지방에서 두 개 나왔어.
음. 아이고, 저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다. 이거 다 오천 원?
오늘 이것 찍어.
응, 응. 이거, 요거 다 오천 원?
예.
베이비핑거, 레티지아. 얘는 뭔 철화예요?
이 어디 예뻐요, 아줌마.
어?
어머, 그 브롬톤 다육 거기 그 법원 앞에 그 집
응.
네, 맞습니다.
<laughs>
그 집 맞아요.
빌라 찍었을 때, 오, 그 집에 세상에 그래도
오,
엄청나죠?
어떻게 살아?
<laughs>
어, 법원 앞인지 어떻게 아셨지?
보면 딱 알지.
우리 동네.
범어 따갈지.
어, 어.
아, 거기 사세요?
아니, 거기는 안 사는데.
어.
거기도 많은
응.
그러니까 그 집에 그리고 어떻게 살아?
아니, 그래서 집이 두 집이에요. 두 집을 다 쓰시니까 한 집은 사시는 집이고 한 집은 어, 다육이를 위한, 다육이 키우는 집이야.
뭐를? 아니 전화번호를 나한테 얘기라고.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하시는 거지. 홍미인도 좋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 가서 이렇게 간다고?
얘는 뭐
플레르블레
여기가 여기 농장 이름이 자매 농장이야?
은바디스 자매
자매집이요, 자매집.
자매 집입니다.
어? 응.
이게 살바베르테라고?
살바 베르테?
살바 베르데 베르데.
페루데스.
베르데스, 살바베르데스 오천 원입니다.
응. 이렇게?
여기는 살바 베르데까지만 해놓은.
어.
살, 이, 이팔이야?
아이고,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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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바베르테스.
살바? 살, 아, 살바, 베르, 테,
알바십니까? <laughs> 베르테스. 제가 지금 여덟 시 반 정도 왔는데 이 천 원짜리는 내놓으시지도 못했어요.
없다니까 얘.
이렇게 리티지아.
살바 베르테스요.
얘는 샴페인 같은데요.
또 달라고 돈 더 쓰고 계시고.
샴페인, 리트잼 이렇게 다 내놓지도 못하셨대요. 손님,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자, 팔천 대철원, 삼만 원, 캉캉 만 원. 어, 요쪽 아이들은 이제 만 원 정도. 어, 선인장도 갖다 놓으셨네.
스노바니 하나.
이쪽은 얼마 줘요?
음. 고기는 가격이 좀 달라요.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아마빌레. 여기 홍미는 얼마예요? 여기는?
어떤 거?
요거.
홍민 삼천 원.
에? 이게? 이 묵둥이가?
응. 어, 아니 아니야 오천 원이야.
오! 거봐. <laughs> 오천 원. 아, 나 삼천 원일 때 사갈걸. <laughs>
가져가. 자기는 자기
아, 야, 또 이, 진짜. 에휴, 그냥, 그냥.
자기는 가져가.
아, 진짜.
필요하면 가져가. 내가 뭐 얼마를 더 받냐.
<laughs> 어우, 뮤즐리. 뮤즐리도 있고, 어우, 뮤즐리. 목도 좋다.
이건 얼마예요?
삼천 원이야.
와, 쪼꼬미 창? 에보니.
그건 에보니 창이에요.
에보니 창, 쪼꼬미 삼천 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와, 두 개 오천 원?
네.
어, 좋다. 그거 조금이에다 심어놓으면.
창도? 창도 그렇게 팔아요? 아니면 얘만? 창도 그렇게 팔아요?
네. 아, 창은 아니야.
창도.
두 개 안 돼.
아, 창은 삼천 원씩. 요, 요 바이올렛키는 두 개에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씩이고.
음.
다 두 개 오천 원.
<laughs> 삼천 원도 싸요.
가격이 안 맞아.
이쁜 걸로 골라가세요.
아, 그거 보고.
와유.
쌤, 그것 좀 하나 집어줘.
음. 오, 스노우바니. 막 내가, 내가, 내가 막 들춰봐. <laughs> 로게르시. 로르리게스가 아니고 로게르시. <laughs> 막 들춰봐. 뭐 있나?
어, 철화.
그러네.
뿌리 철화.
많이 갖고 오셨다, 오늘. 그치? 몇 개 오셔도
아,
이렇게 많다고요, 그러니까.
하실 수 있어요. 그럼요. 새벽까지 안 오셔도 돼요. 라울. 어우, 라울 이런 거 빨리 내놔.
라울, 라울, 라울. 이거 내가, 내가 한번 내드리고 가요.
어, 내려드려.
그래, 이거 아니야?
노네반스차라 같아. 오천 원씩입니다, 여러분. 아, 이제 막 우리 매니저님이 막 내주고 있어.
아, 나 지금 모란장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시간당 알바입니다.
어우, 라울, 라울은요?
나오려?
어우, 라울이. 와, 진짜 이거, 이거 봐요. <laughs> 라울 보시죠, 라울, 라울.
어디, 어디,
그냥 만 원짜리 팔천 원씩만 받을게요.
팔천 원씩.
그냥,
철화요? 철화 얼마에 철화?
혈영, 혈영.
그냥 오천 원씩 주세요.
로네반스차라에, 로네반스차라.
롤 에반스 철화?
어.
하나 써놔야겠다.
아, 동생 일 갔다니까.
에반스 철화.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